유명한 목사님이 신앙생활 중에 가장 힘든 것이 사람과의 관계인 것 같다. 성경은 이해하겠는데 사람은 어렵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기 이전이나 알고 난 이후에도 여전히 사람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쉽지 않은 문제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것은 인간 본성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 육신의 본질의 상태를 한마디로 얘기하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교만한 사람은 괴로움을 느낍니다. 자신이 어떤 사람으로 보이는지 어떤 대접을 받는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상처를 많이 받습니다. 그 상처로 괴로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귀는 세상 경쟁 속에서 서열을 매겨서 쓸모없는 존재, 무가치한 존재라고 우리를 몰아붙입니다. 우리는 타인의 시선에서 우리 자신을 찾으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사랑스러운 자로 여기시고 우리를 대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인간의 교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바로 잡을 수가 있습니다.